자, Z플립 식스를 사용 중이거나 구매할 계획이라면 어떤 기능을 써야 할까요? 바로 폴더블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고 실생활에 유용한 것들이죠. 지금부터 제가 사용하면서 괜찮다고 느낀 여섯 가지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굿락인데요. 커버 화면에서도 앱을 실행하는 위젯이죠. 플립을 샀는데 이걸 안 쓴다? 그럼 플립을 쓸 이유가 없죠. 그냥 배경화면일 뿐이니까요. 굿락을 쓰면 휴대폰을 접은 상태에서 인터넷, 메신저, 게임을 할 수 있는데요. 플립의 미니멀 감성이 돋보이는 기능이죠. 단 화면이 작아 답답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땐 커버 화면을 펼쳐주기만 하면 메인 화면으로 연동할 수 있습니다. 편리하다 못해 신기하죠. 그럼 굿락을 설치해볼까요? 우선 갤럭시 스토어 앱에 접속해주세요. 굿락을 검색해 바로 설치해줍니다. 실행하면 우측 하단에 편리한 갤럭시가 보이죠? 눌러서 여러 위젯 중에 멀티스타를 찾습니다. 다운받아서 실행하면 상단에 폴더블이 있는데요. 여기서 런처 위젯을 누릅니다. 이제 커버 화면에 보일 앱을 넣으면 되는데요. 한 화면에 최대 열두 개가 보이기 때문에 자주 쓰는 앱 위주로 넣으면 좋습니다. 물론 더 넣어도 아래로 내려서 볼 수 있죠. 다 됐으면 커버 화면에서 길게 눌러줍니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요. 조금 전 설정한 굿락을 찾아 추가합니다. 자, 드디어 설정이 끝났는데요. 실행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문제없이 잘 됩니다. 만약 플립 식스를 구매한다면 꼭 사용해 보세요. 다음은 움직이는 화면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앞서 소개한 굿락과 더불어 커버 화면 디자인을 꾸미는 건데요. 날씨와 시간에 따라 화면이 자동으로 바뀌고 휴대폰을 기울이면 이미지가 움직이기도 하죠. 우선 화면이 바뀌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아래로 내려보면 초록색 아이콘에 커버 화면이 보이죠? 여기서 새로 추가하기를 누릅니다. 그럼 중앙에 에이아이 생성 배경화면이 보이는데요. 들어가서 우측의 날씨 및 시간을 누릅니다. 이제 사진첩에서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하고 하단 좌측에 재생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럼 커버 화면에 비나 눈이 내리죠? 완료를 누르면 이대로 적용됩니다. 그 전에 만약 커버 화면에 배터리가 안 보이는 분들은 여기 상단 우측에 배터리 아이콘을 눌러 체크해주세요. 이제 완료를 누르고 커버 화면을 보면 현재 날씨와 시간에 맞춰 배경이 바뀌고 배터리 잔량까지 보입니다. 신기하죠? 다음은 인터랙티브 커버 화면인데요. 오히려 이걸 더 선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똑같이 설정해서 커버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새로 추가하기를 눌러 아래로 내려보면 중앙에 인터랙티브가 보이죠? 들어가면 여러 이미지가 나옵니다.
하나를 선택하고 휴대폰을 기울여 보면 안에 이미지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이미지를 눌러보면 반응하기도 하는데요. 정말 귀엽죠? 이대로 완료를 눌러도 되지만 혹시 커버 화면의 하단 우측을 보면 카메라 기능이 고정되어 있지 않으신가요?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면 상관없지만 다른 걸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화면 설정에서 아이콘을 누르면 현재 여러분이 사용 중인 앱들이 나오는데요. 원하는 걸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완료를 누르고 커버 화면을 보면 이미지가 반응형으로 잘 움직이고 설정한 아이콘도 실행되는 걸 볼 수 있죠. 여러분도 밋밋한 커버 화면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꾸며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flex 모드인데요. 멀티플레이에 너무 좋은 기능입니다. 화면을 상하 좌우로 분리해서 쓸 수 있죠. 사실 이건 요즘 휴대폰이면 거의 다 되는데요. 하지만 Z플립 식스만큼 간편하진 않을 겁니다. 앱을 켜고 휴대폰을 삼십 도만 구부리면 끝이죠. 그럼 좌측 하단에 flex 아이콘이 뜨는데요. 이걸 누르면 화면이 반으로 나뉘면서 실행 중인 앱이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단의 아이콘 중 첫 번째를 누르면 현재 여러분이 사용 중인 앱들이 뜨는데요. 원하는 것을 선택해 화면 하단에 띄웁니다. 이게 바로 flex 모드죠. 이제 영상을 보면서 인터넷을 하거나 촬영하면서 실시간 사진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휴대폰을 회전하면 가로 형태로도 볼 수 있죠. 만약 다른 앱을 실행하려면 각 화면 상단에 바를 눌러서 종료하고 새로 띄우면 됩니다. 다음은 촬영입니다. 이번에 메인 카메라 화질이 확 올라갔죠. 십이 메가픽셀에서 오십 메가픽셀로 향상되어 전작 대비 네 배 이상 선명해졌습니다. 카메라를 실행해 상단에 보이는 십이 엠을 오십 엠으로 변경하면 적용되는데요. 좌측이 십이 메가픽셀이고 우측이 오십 메가픽셀입니다. 화질 차이가 많이 느껴지나요? 사실 십이 메가픽셀도 충분히 좋은 편이라 확대하지 않는 이상 차이를 못 느낄 겁니다. 그래도 단체샷이나 풍경샷을 찍을 땐 꼭 오십 메가픽셀로 설정해 디테일을 살려주세요. 단 이미지 용량도 그만큼 커지겠죠. 개선된 화질은 일반인보다 사진작가처럼 전문가들에게 체감이 많이 될 겁니다. 다음으로 이 기능도 정말 좋은데요. 제품 속 텍스트를 복사하고 싶을 때 카메라로 찍고 하단에 T 버튼을 누르면 복사 영역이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그럼 노트나 메신저에 붙여넣을 수 있죠. 문서 작업할 때 정말 유용한데요. 현재 Z플립 식스 뿐만 아니라 하위 기종도 됩니다. 다음은 사진 편집인데요. 신기한 에이아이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우선 사진첩에서 이미지를 고르고 하단에 포토 어시스트를 누릅니다. 이제 특정 대상을 분리할 수 있는데요. 대상을 따라 손으로 윤곽선을 그리면 편집 가능한 영역으로 활성화됩니다. 대상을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이동하거나 삭제해서 새로 저장할 수도 있죠. 그럼 빈 공간은 어떻게 처리할까요? 하단에 생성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에이아이가 주변 이미지를 분석해 채워주는데요. 정말 신기하죠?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데요. 대상을 누르고 있으면 스티커 기능이 켜져 배경 없이 저장하거나 복사도 됩니다. 이 상태로 메신저에 바로 첨부할 수 있죠. 활용도가 높은 기능이라 써보시길 바랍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사가 처음 출시됐을 때 가장 인기가 높았던 기능 중 하나죠. 바로 Circle to Search입니다. 그리고 Z플립 식스도 당연히 탑재됐죠. 이 기능은 검색 시간을 확 줄여주는데요. 길에 보이는 식물의 이름이 궁금하거나 제품 가격을 알고 싶을 때 원만 그리면 정보가 나오는 기능입니다. 카메라로 대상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홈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활성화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대상을 따라 원을 그립니다. 그럼 구글과 연동돼서 관련 정보가 뜨는데요. 스크롤하면서 빠르게 훑어보거나 웹페이지로 들어가 자세히 볼 수도 있죠. 그리고 현재 보고 있는 휴대폰 화면에서도 똑같이 기능을 켜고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일일이 찾지 않아도 되는 편한 세상이죠. 지금까지 굿락을 활용한 커버 화면, 움직이는 반응형 화면, flex mode를 통한 멀티태스킹, 에이아이 기반의 촬영과 편집, 그리고 새로운 검색 기반의 Circle to Search까지 유용한 기능 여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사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실시간 통역이나 건강체크 등 여러 기능들도 많습니다. 알려드린 기능들을 하나씩 사용해 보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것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